B tv 이동진의 파이아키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동진입니다. 이달의 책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지난달부터 새롭게 시작한 그런 프로젝트라고 말할 수 있겠죠. 최근 세 달 사이에서 나온 책들 중에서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읽었던 그런 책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당연히도 저 혼자 읽는 책들의 양의 어떤 주제라든지 혹은 권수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책 조금 읽는 주변의 친구가 책을 권한다라는 심정으로 여러분께서 들어주셨으면 가장 좋겠습니다. 사실은 지난 1월 달에는 우리가 작별 인사를 할 때마다라는 책이 워낙 압도적으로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그만큼 좋았던 훌륭한 책이 제게는 특히 두 권이 있었는데요. 조금 고심을 하다가 제 마음속에 더 깊게 다가왔던 책을 이달의 책으로 골랐습니다. 제게 2월에 읽었던 가장 뛰어난 책이라고 생각하는 최고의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네, 철학은 날씨를 바꾼다라는 책이고요. 철학자인 서동욱 씨가 쓴 책입니다. 네, 그러니까 10년도 훨씬 더 된 것 같은데요. 서동욱 씨의 책을 한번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일상의 모험이라는 책이었는데, 사실은 이 책과 다룬 어떤 방식들은 비교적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도 무척이나 인상적으로 읽었던 좋은 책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후로 십수년의 세월이 흐른 것 같고요. 이번에 이 책을 다시 반가움으로 꺼내 들고 읽게 되었는데, 사실은 그 책보다도 훨씬 이 책이 좋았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아마도 이 책을 쓰신 분이 바뀌어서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혹은 무엇보다도 그 사이에 제가 바뀌어서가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는데, 어찌됐건 이렇게 세월을 걸쳐서 우리가 계속 읽어나갈 수 있는 그런 철학자들의 책이 있다는 것이 저한테는 무척이나 기쁜 사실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김용석 교수의 어떤 책들이라든지 혹은 이 서동욱 교수의 책들 같은 책들을 보게 되면 철학을 대중화하는 일에 있어서 이런 철학자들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느낄 수가 있게 되는데요. 철학책이라고 하니까 먼저 겉부터 이렇게 집어 드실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마냥 쉽다라고만은 말을 할 수 없지만 철학을 깊게 사유하는 책 치고 상당히 뭐라고 그럴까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언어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런 쪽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읽어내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철학 에세이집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대략 주제별로 한 4페이지 짧으면 혹은 길면 한 10페이지쯤 되는 그런 비교적 짧은 철학적인 글들로 이루어진 에세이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루고 있는 주제들이 굉장히 방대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유라든지 혹은 인간의 삶에서의 어떤 사랑이라든지 이런 큰 개념들도 다루고 있고요. 동물권에 관해서 다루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에 대해서 다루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저런 게 철학의 주제가 될까? 소재가 될까 싶은 것들까지 다루게 되는데, 예를 들면 쓰레기에 대한 단상도 있고요. 혼밥에 관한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이제 뭔가를 수집하는 그런 광적인 수집가한테는 솔깃해질 수집이라는 것의 어떤 핵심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펼쳐나가는 부분들까지 있게 되죠. 그러니까 부담 없이 펼쳐들어서 본인이 끌리는 대로 책을 읽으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책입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그 문장들 자체가 무척이나 서정적이면서 이 글쓰기 자체가 무척이나 뛰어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텐데요. 거기에 그러면서도 담겨져 있는 사유는 무척이나 깊고 신선해서 자극이 됩니다. 네, 이 책의 제 부제는 삶을 쓰다듬는 위안의 책이라고 붙어 있는데, 책의 한 부분에서 이제 위안이란 말이 자주 사용되기도 하지만 사실은 다 읽고 나면 부제를 저는 다르게 붙일 것 같습니다. 삶을 흔들어 깨우는 각성의 책, 이렇게 저는 오히려 붙이고 싶고요. 거기에 더 가까운 글들이 많지 않나. 위안보다는 각성을 주는 그런 우리가 잠들어 있는 어떤 그런 사색을 흔들어 깨우는 그런 책의 역할을 한다. 바로 그것이 어떻게 보면 대중 철학서들이 지향해야 될 어떤 지점이 아닐까 싶기도 하죠. 사실 이 책에 깊이 빠져들게 된 것은 프롤로그 때문이었습니다. 책을 저는 이제 펼치게 되면 특히 이제 문학서가 아닌 경우에는 서문을 집중해서 읽는 버릇이 있는데요. 서문을 보면서 이렇게 책에 반한 국내 저자의 책이라고는 칼의노래, 예전에 김훈 작가가 썼었던 그 서문을 보면서 무척이나 감탄하면서 읽었는데요. 경우는 약간 다르겠습니다만 이 서동욱 씨의 프롤로그도 무척이나 뛰어난 그 자체로서 그런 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그 글에서 시작은 비가 온 다음에 숲에서 이제 그 나무들에서 나는 나무 내음에 대한 굉장히 서정적인 묘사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사실은 날씨라는 것이 얼마나 인간의 역사를 규정해왔고 결정해왔고 또는 심지어는 철학까지 만들어 왔는지를 설명합니다. 대표적으로 얘기한다면 역사 속에서는 예를 들어서 날씨 때문에 운명이 뒤바뀌게 되는 수많은 전쟁사에 관한 맥락들이 있을 텐데요. 삼국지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 제2차 페르시아 전쟁에 관한 크세르크세스 왕이 나오는 그 이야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철학도 마찬가지라는 건데요. 때로는 날씨가 철학을 만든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하이데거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이데거는 독일의 깊은 그 숲속에 들어가서 오두막을 짓고 은거하는 것을 무척이나 즐긴 철학자로 잘 알려져 있죠. 하이데거의 말에 따르면 그 오두막 속 집에 혼자 이렇게 홀로 있게 되는데 거기에 폭풍우가 몰아치게 되고 또는 폭설이 몰아치게 되면 그때야말로 바로 철학자의 시간이다 라고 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날씨는 철학을 만들어내기도 한다라는 것이 서문에 집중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 책의 제목은 정반대이죠. 철학이 날씨를 만든다는 것인데요. 그게 이제 이 책에서의 비범한 부분이고 흥미로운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프롤로그의 뒷부분에 이르게 되면 저자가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끄집어냅니다. 어린 시절에 아주 어렸을 때 정원에서 놀았다는 건데요. 분무기를 갖고 있었는데 태양을 향해서 이 분무기를 이렇게 물방울을 뿜었다는 거죠. 말하자면 이제 가짜 유사 빗방울을 뿜어내게 된 건데, 그러면 많은 분들이 경험한 것처럼 무지개가 생기게 되죠. 그러니까 해가 쨍쨍 뜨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무지개를 만들어내면서 놀았다는 건데, 그날의 경험은 세월이 지나서 스스로를 돌이켜보면 스스로가 자기 자신에게 날씨를 선물한 날로 기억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서동욱 씨는 남들에게도 이런 날씨를 선물하는 일을, 귀한 일을 하고 싶은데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라고 생각하게 되었는데, 그게 바로 자신한테는 글을 쓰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책은 어떻게 생각하면 서동욱이라는 철학자가 독자들에게 선물하는 그런 사색적인 날씨를 만들어내는 그런 사색적인 글들로 가득한 그런 선물 같은 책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이 책의 초반부에서 저자는 이제 질문과 해답에 관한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굉장히 많이 알려진 이야기이고, 저도 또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를 설명하면서 어느 정도 말씀드렸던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바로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라는 굉장히 유명한 소설이 있죠. 그 소설이 나오는 이야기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어떤 외계 행성의 사람들이 자신들이 갖고 있는 슈퍼컴퓨터한테 가서 질문을 하게 되죠. 그 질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삶과 우주와 그 모든 것의 해답은 과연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되는데, 그런 엄청난 질문을 받게 되니까 이 슈퍼컴퓨터 이름조차도 이 슈퍼컴퓨터 이름이 소설 속에서 깊은 생각인데요. 이 깊은 생각 컴퓨터가 750만 년 동안 연산을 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해답을 도출하죠. 그 해답은 여러분도 어떤 분들은 잘 아시는 것처럼 혹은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에서도 인용된 것처럼 42라는 숫자입니다. 그 정답은 42입니다 라고 컴퓨터가 750만 년 만에 대답을 하니까 그것 외계의 사람들이 황당해하죠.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컴퓨터가 뭐라고 얘기를 하게 되냐면, 당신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제대로 된 질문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게 되고, 바로 제대로 된 질문을 우리가 생각해내기 위해서 또 다른 컴퓨터를 만들자라고 제안을 하죠. 그 컴퓨터의 이름은 바로 지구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구가 만들어진다는 건데요. 이런 소설 속의 이야기를 끄집어낸 이 저자의 의도는 굉장히 명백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질문을 생각하지 않고, 그러니까 질문이 무엇을 담고 있는지에 대한 생각 없이 그냥 무작정 질문을 던지면서 바로 해답을 얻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건데요. 해답이라는 것은 결국 질문에 따라서 도출된 그런 결과라는 것이고, 질문은 해답이 가질 수 있는 범위라든지 성격을 규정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이 양쪽은 불가분의 관계를 갖는다는 건데요. 저희 Q&A 방송이라든지 혹은 제가 또 강의를 갔을 때 질문을 받을 때 보면 많은 분들이 그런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글을 잘 쓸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영화를 깊게 볼 수 있나요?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되는데, 이런 질문들은 대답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질문들이 갖고 있는 의도가 너무 명백해 보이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말을 잘하고 글을 잘 쓰고 영화를 잘 보기 위해서 거쳐야 하는 수많은 노력과 시간들이 있죠. 그런 기간이 있는데 이런 걸 다시 통째로 생략하고 갑자기 저로부터 듣는 어떤 한두 마디의 어드바이스를 통해서 갑자기 글을 잘 쓰는 나, 갑자기 말을 잘하는 나로 바뀌고 싶어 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이 저자의 말에 따르면 질문이 틀렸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 분들에게 제가 사실은 앞으로는 이렇게 대답을 해드려야 됩니다. 글을 잘 쓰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고요? 네, 그 정답은 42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건데요. 그러면 이게 무슨 해답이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이것이 바로 질문과 해답이 얼마나 연관이 되어 있는지를 말하는 저자의 굉장히 중요한 모두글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후에 이 책에서의 서술한 그 모든 철학적인 사색은 어떻게 생각하면 올바른 질문을 하기 위한 그런 모색의 집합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책에서 말하는 철학이 이제 날씨를 바꾼다고 했을 때 날씨라는 것은 인간사에 이렇게 틈입해서 막 헝클기도 하고 바꾸기도 하고 아니면 어떤 그런 전제를 제공하기도 하는 환경 혹은 그 모든 우연의 집합체 같은 것이 바로 이 책에서는 날씨로 비유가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이 날씨라는 것은 이때 세계 자체일 수도 있고요. 혹은 그 세계 속에 들어가 있는 우리의 삶 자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랬을 때 철학은 날씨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 책에서 다루는 허다한 주제들 중에서 예를 들면 근대성에 관한 굉장히 묵직한 어떤 그런 논의 같은 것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영어로 모던이라는 말 혹은 modernity라는 말을 번역할 때 우리가 근대로 번역하기도 하고 현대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근대를 어떻게 규정하느냐라는 것이 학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과제가 될 텐데, 하버마스 같은 사람은 1800년을 기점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영어의 모던 타임스라고 말하는 시기는 1800년 정도를 보았을 때 그 이전 300년을 지칭하는 말이다. 그러니까 대략 16세기에서 18세기 사이를 모던, 그러니까 근대로 지칭한다라고 말을 한 적이 있는 건데요. 근데 이 책의 저자는 그에 대해서 근대라는 말은 특정한 기간을 일컫는 말이 아니라 사실은 인간이 세계를 대하는 태도를 일컫는 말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근대라는 것은 이제 가깝다라는 얘기인데요. 가까울 근자를 쓰게 되는데, 이 가깝다라는 것은 어디에 가깝냐면 현재에 가깝다라는 뜻일 것이고, 그랬을 때 근대라는 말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현재가 이전에 살아왔던 다른 사람들 혹은 역사 속의 과거와 완전히 다른 새로운 시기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는 태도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로부터 근대적인 인간이 탄생하게 되고 소위 주체적인 인간이 탄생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이럴 때 주체적인 인간이라고 했을 때 주체라는 말은 대상이 있어야 될 텐데 그 대상은 자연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의 척도가 인간이 되는 어떤 시대일 것이고요. 자연의 규칙을 부여하는 어떤 이성에 관한 확고한 믿음에 기반한 것이 바로 근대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대적인 인간은 이성적인 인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때 이성의 기본 원리는 무엇인가? 바로 수입니다. 수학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수를 통해서 자연을 재조직하고 재가공해서 얻어내는 그런 능력을 우리가 이제 기술이라고 말을 하는 것인데, 그런 기술에 대한 신념을 갖게 되는 그런 것이 바로 근대의 시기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보면 현대는 근대 연장선상에 있는 것인가, 아니면 현대는 근대와 완전히 다른 또 다른 시대인가라는 어떤 그런 의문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근대인들의 핵심은 이렇게 인간이 주체적이어야 된다라는 그런 믿음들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전력을 기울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피로해하고 한편은 스스로를 착취하기도 하는 그런 인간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현대라는 것이 과연 이런 근대적인 주체적인 인간의 연장선상에 있다라고 믿는다면 현대는 근대의 또 다른 이름에 불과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그게 아니라 주체적인 인간이라는 개념 자체가 폐기되어야 하고 주체적인 인간이 만약에 죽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된다면 현대는 이 근대라는 인간의 어떤 계획 멀리 너머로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또 다른 항해를 시작하는 그런 시기를 지칭하는 말이 될 것이라는 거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이 책은 굉장히 큰 개념들도 다루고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아주 작고 어떻게 생각하면 일상과 밀착되어 있는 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이 이제 서동욱이라는 철학자의 굉장히 뛰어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사랑의 말이라는 어떤 그런 구절이, 챕터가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 우리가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게 가족이든 아니면 뭐 연인이든 누구든 간에 사랑한다라고 하는 말을 굉장히 쑥스러워합니다. 왜냐하면 민망하기도 하고 뭐 서로가 서로 사랑하는 걸 뻔히 알기 때문에 그 말을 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핑계를 대기 때문이기도 하다는 건데요. 근데 이 저자의 말에 따르면 이 사랑한다라는 말 자체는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감정을 표현하는 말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한다라는 말을 통해서 사랑이라는 현실을 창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한다는 말은 이 책에 나온 말은 아니지만 말하자면 수행적인 언어다라는 것일 텐데요. 수행적인 언어라는 것은 이제 이로부터 이 결혼이 성사됨을 선포하노라 같은 말이 이제 수행적인 언어인 거죠. 사랑한다라는 말을 하게 되면 그것은 말하자면 일종의 법으로서의 구속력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말을 하는 순간 나는 이 사랑에 전념하겠다라는 일종의 맹세나 서약 같은 것을 그 앞에서 하게 되고 그 말이 스스로를 구속하게 만든다는 것인데요. 이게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 그래서 이로부터 피하기 위해서 그 말을 하지 않고 돌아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그런 구속이 사라지고 자유가 생긴다 라고 이 철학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자유는 어떤 자유냐? 무인도에서 아무도 없는 그 무인도에서 혼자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다라는 말로 역설적으로 그 자유가 어떤 것인지를 되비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와 같은 방식으로 다양한 우리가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그런 작은 주제들에 대해서 철학적인 사유를 뻗어나가게 되는데 저로서는 무척이나 흥미롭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많았던, 많이 배웠던 그런 좋은 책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이제 후반부에 수집에 관한 어떤 항목들도 있어서 저자는 수집을 싫어한다고 하는데 수집가들이 사실은 이제 박물관에서 뭔가를 collecting하는 것과 어떻게 개인 수집가가 다른가라고 하면서 발터 베냐민의 이야기를 끌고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수집가는 가치를 발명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인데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박물관 같은 데서는 이미 유명한 사람들, 그러니까 아주 유명한 화가가 그린 특정하게 아주 유명한 어떤 그림 같은 것들, 누가 봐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모으는 것이 어떤 그런 박물관들의 일이라고 한다면 진정한 수집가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남들한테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것을 자기는 모아서 그것 자체의 가치를 부여하면서 가치를 창조하는 사람이라는 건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 사실은 파이아키아를 많이 생각했습니다. 파이아키아에는 누가 봐도 비싸거나 혹은 좋아 보이는 것들도 사실은 많습니다. 제가 주로 집중적으로 방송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자랑해 왔는데요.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은 이걸 왜 갖고 있어? 라고 생각이 드는 것들, 허다한 소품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예뻐 보이는 쓰레기에 해당하는 것들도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근데 나는 왜 이걸 갖고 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그 글들을 다시 읽으면서 굉장히 흥미로운 어떤 지점들을 스스로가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책을 읽다 보면 스스로 저마다 꽂히는 지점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여러분들께도 그런 어떤 날씨를 선물해드리는 기분으로 바로 철학은 날씨를 바꾼다라는 서동욱 씨의 책을 이달의 책으로 꼽아서 추천드립니다. 네, 한 권만으로 항상 좀 아쉽다는 <laughs> 생각이 들죠. 세상엔 좋은 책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한 권 더 추천드립니다. 이달의 책에서는 뽑히지 못했지만 사실은 두 권을 공동으로 할까라고 했는데 그건 좀 반칙 같아서 스페셜 멘션에 해당하는 책으로 한 권 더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마틴 푸크너의 책인데요. 컬처, 문화로 쓴 세계사라는 바로 이 책입니다. 이 마틴 푸크너의 책은 처음 읽게 됐는데 하버드 대학교의 영문학 교수라고 하고요. 세계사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지만 세계사를 그냥 쭉 서술한 책은 당연히 아닙니다. 특정한 어떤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한 책인데요. 그 키워드는 무엇인가 하면 바로 교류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인류 역사를 통해서 교류라는 것의 테마를 했을 때 굉장히 흥미롭게 느껴지는 15가지의 사례들을 모은 교류로 본 문화사, 이런 식의 부제를 붙일 수 있는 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장점은 그야말로 종횡무진 누리는 누비는 어떤 서술의 재미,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많은 사례들이 하나의 어떤 챕터 속에 접합이 되어 있기도 하고, 그러면서 특정 개인의 삶을 따라가기도 하고 당대의 맥락을 따라가기도 합니다. 그 과정에서 다양한 문화사적인 맥락까지 끼어들게 되는 것인데요. 이렇게 종횡무진 누리는 그런 책들만이 줄 수 있는 어떤 지적인 쾌감 같은 것이 이 대중적인 역사서에 담겨 있다, 이렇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마틴 푸크너에 따르면 역사를 보는 두 가지 관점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이제 공동체와의 관계에 있어서 첫 번째는 문화라는 것은 공동체가 소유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개념에 토대한 어떤 그런 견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한 공동체에서 문화라는 것은 만들어내고 대대손손 그렇게 전승하게 되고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어떤 지켜야 되는 그 무엇으로 파악하는 견해라는 거죠. 또 한 가지 견해는 문화라는 것이 한 집단 안에서만 만들어지는 어떤 공동체 안에서의 자산일 뿐만 아니라 외부로부터 수입이 되거나 가져오거나 부딪히거나 충돌하면서 만들어지는 또 다른 어떤 것들일 수도 있다라는 견해를 갖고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문화라는 것은 특수한 공동체만에 귀속되는 그 무엇은 아니다라는 견해라는 것인데요.
이 마틴 푸크너는 바로 후자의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마틴 푸크너의 책에서 가장 비범하다고 느껴지는 것은 이런 교류 과정에서 생겨나는 우리가 보는 어떤 부작용 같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문화와 문화가 그냥 뭐 어떤 단순한 어떤 친선 교류뿐만이 아니라 전쟁을 통해서 두 문화가 충돌해서 마련되기도 하고요. 침략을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절도를 하기도 하고 이런 어떤 다양한 부작용들이 있죠. 바로 이제 제국주의 역사 같은 것이 그럴 텐데 이런 것은 역사적으로 당연히 경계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런 어떤 오류들 같은 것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고 이 오류조차도 문화 전달에서 일종의 하나의 특성이다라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제 우리가 진화의 개념을 설명할 때 이 생물학적인 적응을 설명하게 되는데 진화라는 것이 곧 생물학적인 적응이겠죠. 생물학적인 적응이라는 것은 알려져 있는 것처럼 유전자 배열의 오류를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문화도 전파의 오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을 이 책이 지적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문화와 문화가 만났을 때 생겨나는 그런 오류조차도 또 다른 어떤 창의적인 부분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이 책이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은 경계해야 될 부분들도 분명히 있겠죠. 더군다나 이것은 서양에서 나온 책이고 이 모든 견해를 어떻게 굉장히 이 딱딱한 경직된 자세로 밀고 나가게 되면 침략을 정당화하게 되고 제국주의를 옹호하는 논리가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책은 그에 앞서서 그런 어떤 극적인 순간조차도 이 문화를 공격받는 쪽의 입장에서도 그에 적응하는 모습은 무척이나 창의적이고도 그 다음에 자신들만의 어떤 그런 저항과 그런 체계를 담아서 또 다른 적응의 문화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이 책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15가지 이야기 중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뭐 아소카 왕이라든지 플라톤이라든지 뭐 이런 인물들이죠. 현장법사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요. 근데 저한테도 흥미롭게 느껴졌던 것은 이전까지 잘 몰랐던 인물들에 관한 부분입니다. 네, 이 책에서 가장 제가 재밌게 읽었었던 그 이야기는 루이스 드 카몽이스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전까지는 몰랐던 사람, 이 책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된 사람인데요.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간단히 그 당시의 어떤 포르투갈의 상황을 설명해야 됩니다. 포르투갈은 사실은 이제 지중해를 중심으로 해서 동방과 교역을 할 때는 유럽에서 가장 서쪽에 치우쳐 있는 변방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포르투갈 사람들이 인도로 가기 위한 어떤 그 교역로를 새롭게 개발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아프리카의 서쪽 해안을 돌아서 동쪽 해안을 거쳐서 인도로 가는 경로인데, 그 경로를 세계 최초로 발견해낸 사람이 바로 바스쿠 다가마죠. 근데 이 바스쿠 다가마가 인도 항로를 개척하고 나서 포르투갈은 반세기에 걸쳐서 엄청난 그 호황을 누리게 됩니다. 근데 재밌는 사실들도 이 책에 나오게 되는데, 그 바스코 다가마가 인도에 도착을 해서 인도 사람들과 이제 교역을 하기 위해서 가져간 물품들을 끄집어냈는데, 인도 사람들은 포르투갈 사람들이 갖고 온 새로운 물건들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물건들이 유럽의 기준에서는 흥미로웠지만 인도의 어떤 그 당시에 발달한 문명의 기준으로 볼 때는 굉장히 조악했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우리의 통념과 달리 사실은 15세기, 16세기에 이 동방과 서방의 어떤 문화적인 그 수준을 굉장히 다르게 볼 수 있는 그런 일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긴 항해 동안 아프리카 동부 해안을 올라가면서 그쪽 지역에 있는 그런 이슬람 교도들, 그 교역을 하는 사람들의 도움을 많이 받기도 하고 갈등도 있었다는 건데요. 서로 종교가 다른 기독교인으로서 그런 이슬람 사람들하고 그 어떤 심각한 갈등을 겪다가 인도에 또 도착했을 때 바스코 다가마를 포함한 동료들이 굉장히 기뻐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도에는 기독교인들이 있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바스코 다가마는 인도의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사실은 힌두교도라는 걸 몰랐다는 거죠. 그 신들을 섬기면서 그들에게 예배를 바치는 모습이 그냥 가톨릭에서의 성인과 같은 거다라고 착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나중에 이제 그 견해를 수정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담겨 있기도 하고요. 어찌됐건 이 카몽이스라는 인물은 그로부터 몇십 년 뒤에 이 바스코 다가마가 개척했던 경로를 통해서 동방으로 진출을 하게 되고 마카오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활약을 하게 되는데, 마카오에서 이 상관으로부터 너 횡령을 했어 라는 어떤 그런 고발을 받게 되고 포르투갈 법정에서 재판을 받아야 되는 그런 신세가 됩니다. 근데 당시 마카오는 이 포르투갈이 거기까지 진출은 했지만 거기에 포르투갈 법정 자체는 없었기 때문에 가까이 있는 가장 그 포르투갈 법정이 제대로 마련된 곳은 바로 인도의 고아라는 지역이죠. 여기가 이제 포르투갈이 기지로 삼았던 곳인데, 인도의 고아는 그 제이슨 본 시리즈를 보게 되면 이 고아라는 지역이 굉장히 자세히 나옵니다. 바로 어떤 이런 이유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인데요. 어쨌건 마카오를 떠나서 고아까지 가는 항해, 그러니까 압송되어서 재판을 받아야 하는 신세로 가다가 그만 배가 난파되어 버립니다. 그러다가 이제 메콩 강변 하류에 있었던 그런 어부들이 구해주어서 그들과 함께 한동안 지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놓이게 되는 건데요. 그렇게 오랜 세월을 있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어릴 때의 어떤 꿈 같은 거를 떠올리게 되죠. 그러니까 인도 항로를 개척한 다음에 포르투갈은 정보의 중요성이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리스본 한가운데다가 인도의 집이라는 것을 마련하고 이 항해를 통해서 얻어낸 수많은 어떤 교류나 아니면 문화적인 어떤 부분들까지 다 모아서 그 수많은 자료들을 인도의 집에 모아놨다는 건데요. 그래서 리스본이 당시에 유럽의 수많은 학자들이 이 모아놓은 자료들을 보기 위해서 오게 방문하게 만드는 도시가 되었다라는 것들도 이 책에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런 환경 속에서 포르투갈은 대학을 만들기도 하는데 그 대학의 총장의 조카가 바로 이 루이스 드 카몽이스인 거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카몽이스는 어려서부터 이 대학의 도서관을 드나들면서 고전에 대한 꿈을 키웠다는 건데요. 그러다가 이제 난파된 이후에 어린 시절의 꿈을 다시 떠올리게 되면서 문학을 쓰게 됩니다. 서사시를 쓰게 됩니다. 그게 바로 우스 루지아다스라는 대서사시인 건데요. 이걸 쓰면서 떠올린 것은 고대 그리스와 고대 로마였다고 합니다. 고대 그리스에 호메로스라는 대시인이 있고 로마에는 또 베르길리우스라는 대시인이 있죠. 이들의 방법을 차용했다는 건데, 이 두 사람은 어떤 대서사시를 풀 때 이야기의 처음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이야기의 한 중간에서부터 시작하는데 사실은 요즘 드라마 작법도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렇게 해서 흥미를 끌게 되는 건데 바로 그를 통해서 이 사람이 대서사시에서 묘사했던 대상의 주인공은 누군가 하면 바로 반세기 전에 포르투갈의 탐험 영웅인 바스코 다가마입니다. 다가마의 항해를 대서사시로 썼던 건데 그 사람이 출발할 때부터 묘사하지 않고 그 사람이 희망봉을 마침내 발견하고 돌아서 동부 해안을 거슬러 올라갈 때를 이 대서사시의 시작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대 로마와 고대 그리스의 대선배들이 그렇게 했으니까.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올림푸스의 신들을 이 이야기 속으로 끌어들여서 뭐 비유적인 맥락으로 사용하든가 이렇게 해서 무척이나 흥미롭게 이어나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마틴 푸크너는 바로 그 점에 있어서 감탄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얼마나 많은 교류의 흔적들이 있냐는 것이죠. 포르투갈에서 태어난 어떤 한 남자가 있는데 이 사람은 아프리카의 서부 해안과 동부 해안을 거치는 기나긴 항해 끝에 마카오로까지 가서 활약을 하다가 인도의 고아로 압송되어 가다가 메콩강변에서 좌초를 했고 거기서 글을 쓰게 되는데 그로부터 1500년 전에 로마와 2000년 전에 그리스의 선배들이 썼던 작법을 끌어와서 그리고 나서 이 포르투갈의 대서사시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 속에서 이것이 16세기 이야기인데 얼마나 많은 그런 문화 교류의 흔적들 같은 것이 그대로 용해가 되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16세기, 그러니까 한 500여 년 전에 인간이 굉장히 우물안 개구리처럼 살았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물론 많은 사람들이 현대인들보단 그랬었겠죠. 그렇지만 이 카몽이스의 사례를 보게 되면 이런 문화 교류의 역사라는 것이 얼마나 오래전부터 광범위하게 이루어졌는가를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이 카몽이스의 일들이 벌였던 성취뿐만 아니라 그의 과오와 실수까지도 고스란히 맥락을 묘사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바로 그런 지점에서 문화 전파의 오류조차도 문화 전파의 하나의 특색이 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설명드린 이야기와 관련된 영화들도 무척 많겠죠. 근데 오늘 여러분께 이색적으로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그 자체로 굉장히 뛰어난 그런 오락물이기도 하고요. 제이슨 본 시리즈 3부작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아이덴티티, 본 슈프리머시, 그리고 본 얼티메이텀까지 세 편의 작품이죠. 이 작품을 보시게 되면 극중에 맷 데이먼이 자기의 정체를 숨기게 되고 연인과 함께 굉장히 행복하게 은거하는 생활을 하는 어떤 지역이 나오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인도 고아입니다. 고아라는 곳을 이제 찾아보시게 되면 그 지역이 굉장히 독특한 부분들이 있을 텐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포르투갈의 항로에서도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그런 기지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런 의미로 영화를 보시면 좀 색다르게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지고요. 이 세 편의 뛰어난 첩보물 여러분께 권해드립니다. B tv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3월에도 좋은 책들 많이 열심히 읽을 거고요. 그렇게 또 결과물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여기 클릭하시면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